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3 2012학년도 6월 평가 모의고사 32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1870년대, 과거 1870년대에 이런 회사가 있었는데 이렇게 주도적인 업체, 즉 제일 잘 나가는 업체였어요. 보시면 typewriters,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신 타자기를 만드는 가장 좀 제일 잘 나가는 회사였어요. 그 당시에. 이 회사가 뭘 받았냐면 많은 불평불만을 받았습니다. Compliment, 찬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사용자로부터 타이프라이터가 이렇다라고 이제 이런 걸 받았어요. 어떤 찬사를 듣거나 또는 욕을 먹은 거죠. 보시면 이런 타자기의 키가 sticking together, 서로 막 엉키는 거예요. 그런데 if the operator went too fast, 그러니까 너무 사용자가 너무 빨리 치면, 즉 이 운영자가 이것을 이제 치는 사람이 너무 좀 빨리 이걸 사용하면 키가 서로 엉키는 현상이 있다라고, 그렇죠, 불평 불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맞지? 사실 이런 찬사를 하시는 분은 없죠. 그래서 찬사는 안 되고 여기서는 불평이라는 뜻으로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자, 이에 대한 응답으로 이 경영진들이 뭐라고 일단 요청을 했냐면 그들의 엔지니어, 그 회사의 어떤 엔지니어들에게 요렇게 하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자, 보시면 이건 5형식 동사이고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자리 to부정사 오고 있고요. 알아내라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A way to prevent this from happening. Prevent A from B, 그 ing 해가지고 이 ing 동명사로부터 이 목적어를 막다 라는 뜻이니까 이걸 못하게 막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이 그 타자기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자, 어떤 방법을 한번 강구해봐라, 찾아내봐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엔지니어들이 discussed the problem, 이 문제를 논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one of them said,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요? 자, we turned 또는 slowed the operator down이에요. 그러니까 turned 하면 어떤 것을 좀 전환시키거나 바꾸는 거. 그리고 slowed 하면은 느리게 만드는 거예요. 보시면 turn the operator down 하면은 turn down 하면 보통 거절하는 거죠. 근데 거절하거나 또는 이 오퍼레이터를 거절하면 어떨까요? 이 그 오퍼레이터를 이렇게 저항하면 어떨까요? 이 뜻하고, 자, slow the operator down. 이 오퍼레이터를 이 타자기를 쓰는 사람은 좀 속도를 늦추게 만들면 어떨까요? 둘 중에 하나죠. 근데 뒤에 보시면 if we did that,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the keys would not jam together. 다시는 엉키지 않을 겁니다. Nearly as much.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다시는 엉키지 않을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이미 위쪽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보신 그 단어가, 자, 이 오퍼레이터가 너무 빨리 이것을 작동을 하면 이 키가 섞인다 그랬어요. 그 보시면 이렇게 막 믹싱 되거나 여기 서로 다 엉킨다 그랬습니다. 당연히 이 그 오퍼레이터 자체 속도를 늦추게 만들면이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slowed라는 동사, 이 slow는 사실 뭐 형용사로도 많이 쓰이지만 동사로 속도를 늦추다, slow down으로 보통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low를 일단 고르셔야 되겠고요.
자, 이 결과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have an inefficient keyboard configuration입니다. 자, 보시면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가지는 거예요. 굉장히 비능률적인 또는 비효율적인 키보드 배열을 갖게 되었습니다. 인 거죠. 그러니까 키보드가 굉장히 손에 좀 잘 익도록 배열을 잘 해놨더니 좀 빨리 칠 수 있는 능숙한 사람이 나타나니까 굉장히 막 글씨가 그 속도를 이기지 못해가지고 막 섞이고 이렇게 했었는데 보시면 속도 자체를 늦게 하려고 그 자판 배열 자체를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바꿨다라는 뜻이죠. 자, 보시면 예를 들어서 the letters O and I는 그러니까 O나 I 같은 이런 모음 두 개는 are the third and sixth most frequent used letters in the English language. 이런 영어 그 언어에서 세 번째로 그리고 세 번 그 여섯 번째로 가장 빈번하게 쓰이는 단어래요. 그러니까 O 같은 경우는 세 번째, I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섯 번째로 이렇게 가장 빈번하게 쓰이는 단어들인데, 자, and yet the engineers. 그런데 이런 엔지니어들이 자, 이것들을 포지션하면 이것도 동사로 쓰여서 어떤 것을 위치를 시키다입니다. 그 두 개의 좀 많이 쓰인 이런 이 스펠링들을 키보드 위에다가 배열을 했는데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the relatively weaker fingers had to depress them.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약한 그 어떤 그 손가락들 있죠. 보시면 이렇게 좀 약한 손가락들이 그것들이 누르게끔 배치를 한 거예요. 보통은 굉장히 좀 자주 쓰이는 이런 단어 또는 이런 그 스펠링들은 손가락 좀 힘이 좀 강한 또는 손이 좀 가깝게 닿을 만한 곳에 배치해서 좀 빠르게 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용자의 속도를 늦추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힘이 덜 들어가는 약한 손가락이 그것을 칠 수 있도록 배열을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 비능률적인 로직하면 어떤 논리 구조 얘기하는 건데 그냥 로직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이런 비능률적인 이런 논리가 자, 널리 적용됐습니다. 이 키보드에. 자, 그리고 triggered 어떤 것을 유발했다, solved 하면 어떤 것을 풀었다, 해결했다죠. 근데 the problem of keyboard jam up, jam up 이렇게 섞이는 거 또는 막 이렇게 같이 엉키는 건데 이 키보드가 이렇게 엉키는 이런 문제를 해결했다가 맞겠죠. triggers는 어떤 문제들을 이렇게 유발하는 거니까 여기서 맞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A번에서는 어떤 불만을 받았다, 불평 불만을 받았다니까 complaint를 골라주시고요. B번에서는 속도를 늦추게 만든 거, C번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한 것이기 때문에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